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시래기밥입니다. 시래기는요, 이렇게 시래기가 있잖아요. 이 시래기가 우리 몸에 그렇게 좋아요. 고혈당, 고지혈, 고혈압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요게 시래기가 이거 삶아서 다 손질을 해서 쓰던 거고요. 또 요렇게 요게, 요게 뭐냐면은 들깨 기피한 가루예요. 요것, 요것도 오메가쓰리가 풍부하잖아요. 이걸 같이 넣고 밥을 지어서 드시면은 몸에 너무너무 좋은 우리 성인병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요, 요 깻가루, 들깨가루하고 쌀하고 이렇게 해서, 어, 시래기 밥을 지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쌀이 요게 사백 그램이에요. 요 시래기도 같은 양 사백 그램이고요. 어, 요 들깨가루는 백 그램입니다. 이걸 가지고, 어, 밥을 지어서, 어, 간장을 만들어서 거기다 싹싹 싹 비벼서 드시면은 몸에 너무너무 좋은 시래기 밥이 된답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하죠? 네, 지금부터 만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밥은 전기 압력 밥솥에 할 거예요. 일단 이걸 씻어 가지고 와서 다시 뵙겠습니다. 이렇게 씻었어요. 씻었는데, 음, 이게 물을 그냥 일반 밥, 밥물보다 조금 작을까 많을까 이렇게 부었습니다. 근데 그냥 일반 밥 할 정도 부었어요. 거기다가 시래기가 좀 삶은 거니까 물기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시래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시래기가 많아요. 시래기 밥이니까 시래기가 많아야 되죠. 네, 이렇게 넣고요. 어, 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어, 들깨 기피한 가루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요 오메가쓰리 풍부한 요 들깨 가루는요, 요 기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밥이 더, 어, 반짝반짝하고 보들보들하고 맛이 좋을 거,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 가서 앉혀서 해가지고 뵙겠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서 비벼 먹을 양념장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음, 파를, 어, 파란 부분만 해서 쓰겠습니다. 어, 쪽파가 있으면 쪽파라는데 쪽파가 없어서 파라, 그냥 대파로다가 이렇게 뚱뚱뚱뚱 잘게 썰어줍니다.
비벼 먹는 데는요, 간장이 좀 많이 들어가요. 일반 간장보다 그냥 찍어 먹는 게 아니라서 많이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써 넣어주고요. 간장을 소주컵 두 개를 넣, 넣습니다. 파를 일단 이렇게 넣어주고요. 파를 어, 십오 밀리리터짜리 두 스푼을 편하게 두 스푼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깨를, 깨소금이에요. 깨소금을 칠십오 밀리리터짜리예요. 칠십오 밀리리터짜리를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칠십오 밀리리터짜리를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깨도 칠십오 밀리리터짜리 한 스푼을 넣어줘요. 참기름도 칠십오 밀리리터짜리 한 스푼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져서 주시면은 맛있는 비빔밥 양념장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아주 잘 됐어요. 보시, 보이시죠? 어, 네, 아주 잘 됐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놓고 이것도 괜찮아요. 잘 퍼서 놔두면 되는, 원래 전기밥통 밥솥 밑에는 이렇게 눕게 마련이잖아요. 어, 이렇게 잘 됐습니다. 어, 이걸 퍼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에다가 요 양념장을 끼얹어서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시래기 밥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혈당도 잡고 고혈압도 낮고 또 지혈, 고지혈도 다 잡고 몸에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서 이 깻가루가 들어갔잖아요. 오메가쓰리 풍부해서 아주 영양 만점인 시래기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